다음 네 번째는요. 놀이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사물을 보고 또 느끼고 또 상상하고 추리하고 요렇게 발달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요것들이 느끼고 배우고 깨닫는 것들이 발달을 하면서 그곳에서 응용하게 되죠. 그런 것에 대한 응용이 바로 아이가 지각하고 자각하고 직관 능력을 키우게끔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다섯 번째는요. 상상력. 창의력이 발달하려면 당연히 상상력이 키워져야 되겠죠. 이 아이가 뭐 많은 것들을 상상을 해야지. 예전 같으면요, 저희 자랄 때 같은 때만 해도 상상력이라는 건 뭐 어림없는 일이었어요. 물론 그때는 시대가 그 농업에서 상업으로, 그 다음에 공업으로, 다시 상업으로, 상공업으로 요렇게 이제 넘어가는 시대죠. 우리나라 같으면 특히나 전쟁도 지나고 어렵게 어렵게 이제 뭐 나라를 일구어서 잘 살아보세요 뭐 이런 걸 할 때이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는 환경과 여건에서 자랐어요. 저희 때 같으면. 그래서 저희 부모님은 당연히 그것을 강조했으니까 상상력 같은 거는 창의력 이런 거는 꿈도 못 꾸는 이야기였어요. 그 시대 때는 만화책만 봐도 엄마한테 몇 차례 맞았잖아요. 그래서 책 밑에다가 만화책 이렇게 두고 몰래 몰래 보고, 요즘에는 뭐 인터넷이나 뭐 웹툰도 있지만 만화책을 권장하기도 하는 시대예요. 너무 다양한 형태의 만화가 있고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도 너무 종류와 형태가 다양해서 엄마가 아이들 때부터 데리고 다니면서 보여주는 게 만화죠. 옛날 우리 때 같으면 뭐 상상도 못할 일이었어요. 그죠? 왜냐면 그때는 시대적인 요구가 현실적인 당장 상업, 공업의 시대였기 때문에 상상력, 창의력, 어떤 상상력 영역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면 거짓말 친다고 맞았죠. 인연이 맨날 거짓말 친다고 막 부지깽이 들고 때리고 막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상상력 생각도 못하던 시대였지만, 오늘날 시대는요, 앞으로 21세기는요, 누가 이끈다고요? 창의력 있는 사람, 창의력 있는 인재가 21세기를 이끌어낸다고 한답니다. 그래서 그 각 기업체마다 창의력 있는 인재, 창의성 있는 인재, 이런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죠. 왜냐면요, 인류가 나올 건 거의 다 나왔거든요. 앞으로 인류가 어디로 어떻게 발전할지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예전에 뭐 SF 뭐 만화, SF 영화 뭐 이런 것들, 예전에 드라마, 미드 드라마 중에 그 키트 있었죠. 시계에 대고 키트 이리 와 이러면 그 차가 인공지능이 있어서 본인이 저절로 스스로 운전해가지고 주인을 딱 태우고, 그리고 주인이 딴 걸로 막 바쁘면 본인이 직접 운전해서 가고, 그것도 요즘은 지금 현실화 거의 다 되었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뭐 선 없는 전화기 이런 거 뭐 이미 뭐 스마트폰뿐만이 아니라 뭐 안경 가지고 뭐 정보를 보고 통화도 대화도 할 수 있고, 이미 그런 것들도 다 예전에 상상에 저게 말이 돼? 하고 백투더 퓨처 같은 거 수륙 양용 뭐 차 육지로도 갔다가 갑자기 그 차가 배가 되어서 바다로도 갔다가 저게 무슨 말이 돼? 미래에는 저런 게 생긴다는데 에이, 다 만들어졌어요. 인간이 상상하는 건 다 현실로 이루어졌어요. 앞으로는 그래서 그런 상상력을 가진 아이들이 미래의 주역으로 21세기를 이끌어 간다는 겁니다. 역사를 만들어 간다는 거죠. 그래서 창의력이 있는 아이로 키우려면요, 우리 엄마들이 여러 가지 환경과 여건을 만들어주고 아이들에게 칭찬, 응원, 격려를 많이 해주실 필요가 있다는 거 잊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섯 번째, 지각력. 경험으로 알아서 깨달을 수 있는 영역이 지각하는 능력이래요. 상상의 영역과 지각의 영역은 다른 개념입니다. 그죠? 그래서 책을 많이 읽어주고 많이 데리고 나가서 보여주고 실제로 듣게 해주고 느끼게 해주고 맡아보게 하고 만져보게 하고, 이런 것들이 아이들이 지각할 수 있는, 깨닫게 할 수 있는 능력을 빨리 많이 다양하게 키워준다고 하니까 우리 엄마들 요즘같이 날씨 좋고 이럴 때에 아이들 데리고 공원으로, 가까운 공원으로 야외로 데리고 나가서 아이들의 지각력을 키우기 위한 놀이들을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곱 번째는요, 직관력이에요. 직관력. 직관력은 말하자면 식스센스죠. <laughs> 육감. 보고 만지고 느껴야지만 알 수 있는 게 아니라 촉으로 알게 되는 게 직관력입니다. 요즘에 앞으로의 시대는 특히나 또 직관력의 시대라고도 얘기하잖아요. 직관력이 있는 사람이 대세가 되는 시대가 된다. 네. 사물을 딱 보고 느낌으로 알게 되는 직관력. 근데 직관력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 타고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길러지기도 하지만 나중에 뭐 MBTI를 잠깐 얘기하면서 나오겠지만 직관력, 타고나는 유형입니다. 직관력하고 상상력하고도 사실은 맥이 살짝 통해요.
비현실적이거든요. 비현실의 영역이거든요. 창의력을 키워주면 직관력도 함께 자랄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잘 기억하시면 좋으시겠습니다.